Hang on to your hat.
네, 승자조 두 번째 경기 Kkeuk Knight님과 원퍼스님의 경기입니다. Kkeuk Knight님의 세레벨라, 원퍼스님의 피콕. 피콕이 지금 얼굴이 검은색으로 보이지가 않죠? 사실 눈도 다른 데 달려있어서 얼굴이 안 보여도 상관없는 캐릭터예요. 피콕, backdash backdash. 지금 피콕이 거리를 허용해주지 않고 있어요. 아, 하지만 좀 무섭게 달려오죠. 그래서 아르고스. 아하, 탄막을 뚫고 들어갔는데 공격은 하지 못하고 있죠. 아하, 달리고 있는 피콕. Kkeuk Knight님이 몰렸어요. 아하, 여기에서 빠따! 네, 빠따가 대회에서 나올 줄은 몰랐네요. <laughs> 아하, 반사! 칼, 타이탄 너클! 비상심리전. 하지만 칼이 나왔죠. 퍼킹 구슬 했지만 잡기, 오케이. 완벽한 리셋이었죠. 하지만 탄막에 답이 없는 것 같죠? 네, 원퍼스님이 한 포인트 획득합니다.
Either you're dead, or my watch is stopped.
프린지 알겠다.
Maybe she's born with it.
네, 승자조 두 번째 라운드 두 번째 경기죠. 원퍼스님이 1대0으로 앞서는 상황. Kkeuk Knight님은 캐릭터를 바꾼 게 아니고 양쪽 다 현재 듀오로 바뀌었군요. 네, 빅밴드. 원퍼스님이 현재 피콕과 빅밴드, Kkeuk Knight님이 필리아와 세레벨라. 이번 대회 들어서 첫 번째로 듀오가 나왔네요. 그것도 양쪽 다. 스컬걸즈는 이렇게 캐릭터를 2명 이상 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탭댄스와 함께 빅밴드가 나오고 dropkick, 심버이즈. 조지가 걸어가죠? 아, 걸어간다! 아하, 세레벨라가 맞았네요. Brass knuckle 강제 다운, 심버이즈. 무지막지한 공격으로 필리아가 다운됐죠. 여기서 elbow drop. 여기서 교체로 잡기를 피했어요. 하지만 피콕이 저 터지고 있죠. 하지만 콤보가 픽살나고 아, 박치기가 빗나갔어요. 앉아 중발이 빗나가고 심벌즈 다가가고 있죠. 앉아 강손 필살기 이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반사 빗나가고 다가오고 있지만 심벌즈의 사망. 네, 원퍼스님이 이렇게 다음으로 승자조 진출하셨고요. Kkeuk Knight님은 패자조로 내려가게 됐습니다.